자, 이번에는 JSP 페이지 예외 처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캡션 화면인데 앞에서 실습하면서 사공사 에러나 오공공 에러 발생하는 경우를 어, 우린 자주 봤죠. 자, 그런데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어, 은행 사이트에서 다른 사람에게 이제 송금을 하려고 다 입력하고 난 다음에 송금 버튼을 눌렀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오공공 에러나 오류 발생 메시지가 표시되면, 자, 여러분이나 저, 저 같은 경우는 개발자니까 자, 이런 메시지가 발생되면 어, 원래대로 다 원복이 되죠. 자, 그러나 일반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자, 자, 어, 자기 돈을 송금하다가 이런 메시지가 발생하면 상당히 불안하겠죠. 그럼으로써 사이트에 대한 신뢰도도 많이 하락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여러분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명절 때 어, 표를 예매하죠. 평소 때는 사람이 적으니까 정상적으로 예매가 되는데 추석이나 어, 설날 같은 명절 때는 사람들이 어, 몰리니까 표 정보를 다 입력하고 난 다음에 예매 버튼을 누르면 갑자기 사람들이 몰리니까 서버에서 처리하는데 부하가 걸립니다. 그럼 화면에 처리 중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하면서 그림 같은 거 나오고 잠시 후 다시 시도해 주세요 하는 메시지가 나오죠. 실제 처리 중 오류가 발생하더라도 사용자들이 좀 더 친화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예외를 처리하는 페이지를 만들어 두면 훨씬 사용자들한테 편리하겠죠. 그리고 더욱더 친화적인 웹페이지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JSP 페이지의 예외 처리 과정입니다. 자, 먼저 예외 처리 담당 제이에스피를 만듭니다. 만드는 방법은 page directive 태그의 속성 isel, is error page를 true로 설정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일반 JSP 페이지에서는 page directive에 예외 발생 시 예외 처리 담당 제이에스피를 지정합니다. 속성으로는 errorpage 속성에 예외 처리 담당 제이에스피명을 써주면 됩니다. 자, 실습에서 예외 처리 과정입니다. 자, add 점 제이에스피에서 예외가 발생하면 add exception 점 제이에스피에서 예외를 처리합니다. add exception 제이에스피에서는 exception 내장 객체를 이용해서 예외 처리를 합니다. 자, JSP 페이지 예외 처리 실습입니다. add 점 에이치티엠엘, add 점 제이에스피, add exception 점 제이에스피를 준비합니다. 자, 이 예제는 일부터 add 점 에이치티엠엘에 입력한 자연수까지 합을 구하는 기능입니다. 자, add 점 에이치티엠엘에서는 합을 구할 자연수를 입력해서 add 점 제이에스피로 전송합니다.
자, add 점 제이에스피에서는 예외 발생 시 예외 처리할 JSP 페이지를 지정합니다. errorpage는 add exception 점 제이에스피로 지정합니다. 자, 그리고 전송된 숫자를 얻습니다. 자, 얻어서 for문을 이용해서 일부터 전송된 숫자 사이의 자연수를 sum에 저장합니다. 자, 그리고 합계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자, add exception 점 제이에스피입니다. is error page를 true로 설정합니다. 자, 예외가 발생하면 exception 내장 객체를 이용해서 예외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자, 그리고 자, 예외 메시지를 출력하는 거죠. 숫자만 입력 가능합니다. 다시 시도해서 해서 링크를 클릭하면 add 점 에이치티엠엘로 이동합니다. 실행 결과입니다. 자, 먼저 정상적으로 십을 입력해서 계산하기를 누르면 정상적으로 일에서 십까지 합을 출력합니다. 자, 근데 숫자가 아닌 문자열을 입력해서 계산하기 누르면 자, 예, 예외가 발생하니까 예외 처리 페이지에서 예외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JSP 페이지에서 주로 많이 발생하는 예외 종류입니다. 사공사 에러는 요, 요청한 JSP 페이지가 없는 경우 출력하는 에러입니다. 자, sum 점 제이에스피는 없죠. 자, 사공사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자, 오공공 에러입니다. 오공공 에러는 앞에서도 많이 봤죠. 요청 시 서버에서 처리 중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자, 이런 오류는 모든 웹 애플리케이션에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일일이 웹페이지에서 예외 처리 페이지를 지정해서 사용하기보다는 웹 점 엑스엠엘에 등록해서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에러 코드에 따른 예외 처리 페이지 지정입니다. 전체 JSP 페이지에 대해 발생하는 오류에 따라서 화면에 표시되는 각각의 예외 처리 제이에스피를 지정합니다. 자, 앞에서는 일일이 JSP 페이지에서 error page를 page directive에서 지정해줬죠. 자, 사공사나 오공공 에러는 일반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에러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일일이 지정해 주, 어, 주기보다는 웹 점 엑스엠엘에 설정해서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자, 웹 점 엑스엠엘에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error page 태그 안에 error code location 태그를 지정해서 에러 코드에는 발생하는 에러 코드, 자, 그리고 발생 시 처리할 오류 페이지 위치를 location 태그에 지정해 줍니다. 자, 실습입니다. 자, ERR 폴더에 error underbar 사공사 점 제이에스피, error underbar 오공공 점 제이에스피를 생성합니다.
자, 웹 점 엑스엠엘에 errorpage 태그를 이용해서 각각의 에러 코드를 처리할 오류 페이지의 경로를 지정합니다. 첫 번째 errorpage 태그에 사공사 에러가 발생했을 때는 err 폴더 안에 있는 error underbar 사공사 점 제이에스피를 지정합니다. 오공공은 err underbar 오공공 점 제이에스피를 지정합니다. error underbar 사공사 점 제이에스피입니다. 사공사 에러 발생 시 요, 요청한 페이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error underbar 오공공 점 제이에스피입니다. Duke 이미지를 보여주면서 죄송합니다. 서비스 실행 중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잠시 후 다시 시도해보세요. 라는 메시지를 출력해줍니다. 자, number 점 제이에스피에서 강제로 예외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자, 실행 결과입니다. 자, num 점 제이에스피를 요청하면 num 점 제이에스피는 없죠. 없는 제이에스피를 요청했으니까 사공사 에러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사공사 에러 처리하는 JSP 페이지가 보여서 요청한 페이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자, 다음은 number 점 제이에스피를 요청하면 number 점 제이에스피에서 강제적으로 예외가 발생하죠. 자, 그러면 죄송합니다. 서비스 실행 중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잠시 후 다시 시도해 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출력해 줍니다. 자, 만약 한 개의 JSP 페이지에 page directive의 errorpage 속성과 웹 점 엑스엠엘이 같이 지정되어 있다면 page directive에 에러 page가 우선적으로 나타납니다. 각각의 페이지에 설정한 에러 정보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자, 다음은 welcome 파일 지정하기입니다. 자, welcome file list는 웹 점 엑스엠엘의 웹 애플리케이션의 홈페이지 설정 기능입니다. 자, 우리 이때까지 요청할 때는 애플리케이션명 뒤에 슬래시 servlet mapping명이나 제이에스피명을 입력했습니다. welcome file list에 제이에스피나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지정해 놓으면 애플리케이션 명으로만 요청하면 자동으로 지정한 웹페이지를 표시해 줍니다. 홈페이지 설정 기능이죠. 자, 테스트 공이 폴더 하에 메인 점 제이에스피와 웹 점 엑스엠엘을 준비합니다. 웹 점 엑스엠엘에 welcome file list 태그로 각각의 홈페이지에 해당되는 파일들을 나열합니다. 자, 첫 번째는 테스트 공이 폴더 밑에 메인 점 제이에스피고, 두 번째는 테스트 공이 폴더 밑에 add 점 제이에스피, 세 번째는 테스트 공이 폴더 밑에 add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welcome 파일이 지정된 경우에는 브라우저에서 요청 시 첫 번째부터 파일을 찾습니다. 만약에 없으면 다음, 다음 이런 식으로 파일을 찾아서 화면에 보여줍니다. 자, 메인 점 제이에스피입니다.
자, 이번에는 주소창에서 슬래시 프로 십이로 요청했죠. 뒤에 servlet mapping명이나 제이에스피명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welcome file list에 지정된 메인 점 제이에스피를 보여줍니다. 자, 근데 우리 실, 실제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명으로 요청 안 하죠. 도메인명으로 요청하죠. 그런 경우는 개발이 모두 마치고 실제 서비스를 제공할 때는 웹사이트에 대한 도메인 이름을 구한 후 웹호스, 웹호스팅 업체에서 제공하는 방법으로 브라우저에서 도메인 이름으로 요청합니다. 그러면 웹호스팅 업체에서 제공하는 방법으로 도메인명과 실제 보여줄 홈페이지를 연결시킬 수 있죠. 그러면 도메인명으로 요청하면 홈페이지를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